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합격의 기쁨을 함께하겠습니다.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강의를 함께할 저는 주혜연입니다. 우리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팩트, 사실이라는 이름에 수많은 폭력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팩폭이라고 하는 건데요. 사람들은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거리낌 없이 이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상대방에게 어떤 팩트를 전달하는 목적이 뭔가요? 내가 그 사람을 잘 설득해서 나의 방향으로 이끌고 나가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그 사실을 전달함에 있어서 상대방을 비방한다든지 내가 가르치려고 한다든지 이런 의도가 일단 읽히는 순간 상대방은 딱 귀를 닫고 바로 방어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결국 설득이라고 하는 목적은 다 사라지고 정말 그냥 팩트 폭력, 폭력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서로서로 힘든데 팩폭하지 마시고 그냥 좀 보듬어주는 말을 한마디라도 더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여러분 교재에 어디로 갈 차례냐면